이미 발이 떨어지고 있던 루턴타운은 더욱 마음이 비었습니다. 잔디밭의 영웅, 손흥민이 탄생시킨 이 기적 같은 승리는 그 어떤 스포츠 영화의 결말처럼 감동적이었습니다. 한 번의 숨죽인 샷이 역사적인 순간을 탄생시켰고 그 뒤 이어진 환호성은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일으켰습니다. 비록 그들의 경기장에는 쓰레기가 날리고 경기장 모습은 황량했지만 그들의 승리와 성취는 영혼이 담긴 열정과 결코 꺾이지 않는 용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풋볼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각 선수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이루어진 역사적인 순간들의 연속입니다. 이제 루턴 타운의 선수들이 뛰는 그 풍경은 다르게 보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작은 도시의 소수팀이 아닙니다. 그들은 무대에서 한 남자, 손흥민과 부딪혔고 그와 대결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끝날 때까지 그들은 존재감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에서의 루턴 타운과의 전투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무대 위에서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경기는 엄청난 팀, 맨체스터 시티를 발밑에 두고 이 역사적인 순간을 창조했습니다. 토트넘의 승리는 비단 이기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무대 밖에서 열정적으로 그들을 응원하는 이들에게 감동과 자부심을 선사하였습니다. 손흥민과 그의 동료들은 이제 단순한 스포츠맨이 아닌 전 세계적인 열정과 응원 속에서 새로운 히스토리를 쓰고 있는 영웅들입니다. 토트넘은 천구백육십일 년 이후로 가장 빛나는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와 손흥민의 핵심 역할 아래 팀은 끊임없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경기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게임은 팀워크와 개인의 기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불굴의 의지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경기장에서의 이러한 역동적인 모습들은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이며 작은 팀도 큰 팀 앞에서 용감히 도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스포츠의 진정한 가치는 결과가 아닌 그 과정 속에서 보여지는 열정과 노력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지난해 루턴 타운의 선수들이 투혼으로 경기장을 누비던 그 황량한 시간이 엇갈렸던 마치 꿈 같은 순간. 손흥민, 그의 팀, 토트넘은 그들 앞에 거대한 무대를 선사하며 무릎 꿇리지 않는 투지로 맨체스터 시티를 제치고 리그 정상에 활짝 웃었다. 이는 그저 팬들의 환호로만 이야기될 일시적인 영예가 아니었다. 토트넘의 꿈은 멀리 있지 않았다. 토트넘, 우리가 정상이다. 미디어들이 큰 글씨로 그 축제를 그렸고 비비씨를 시작으로 전 세계의 스포츠 채널은 이 소식을 팬들에게 전하며 이들의 열정을 불태웠다. 천구백육십일 년 이래로 이렇게 빛나는 시작은 없었으며 포스테코글루와 손흥민 그리고 그들의 동료들은 경기장에서 자신들만의 강렬한 불꽃을 피웠다. 손흥민의 발은 경기장의 모든 모서리를 훑었다. 그의 군더더기 없는 움직임 그리고 그가 창조하는 공간은 루턴타운 선수들에게 압박감을 선사했다. 특히 그의 섬세하고 빠른 패스는 동료들의 발 앞에 확실한 기회를 놓아주며 히샬리송에게 초반 결정적인 기회를 두 번이나 마련했다. 이기적이지 않은 손흥민은 그의 눈빛으로 팀을 이끌고 자신의 발로 상대를 압도했다. 그는 공격뿐만 아니라 방어에서도 팀을 이끌었고 그의 존재는 그 자체로 경기의 리듬을 조절했다.
그의 패스, 드리블은 루턴타운의 수비선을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그의 센스 있는 움직임은 그가 플레이메이커로서 그리고 스트라이커로서의 능력을 동시에 입증하며 스타디움을 열광의 바다로 만들었다. 손흥민과 토트넘이 선사한 경기는 단순한 축구 이상의 것을 전했다. 그것은 팀워크와 리더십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산물이었다. 루턴타운의 선수들은 손흥민을 고립시키려고 애썼지만 그는 동료들과의 호흡으로 그 압박을 무너뜨렸다. 그의 몸짓 한 번으로 생겨나는 기회들은 토트넘이 더욱 강력하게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기자회견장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의 상태에 대한 물음에 담백하게 대답했을 때 그의 말 한마디는 확신에 차 있었다. 그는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손흥민은 그의 말을 거짓말로 만들지 않았다. 그의 발은 가볍고 그의 패스는 묵직했다. 그의 리더십은 팀을 끌어올리고 그의 열정은 팬들을 사로잡았다. 베일이 붙여오는 축구장, 한 남자가 그 중심에서 기적을 창조했습니다. 상상력과 현실 사이에서 굴절되는 한 선수의 힘, 그의 이름은 손흥민입니다. 계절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남자의 리더십과 그에 따르는 영향력입니다. 손흥민, 토트넘의 주장이자 현지 팬들이 부르는 이름 손이, 그는 기적과도 같은 역할을 해왔습니다. 비수마의 퇴장이 조짐을 보이며 팀이 혼란에 빠질 무렵 손흥민은 자신의 역할을 더욱 뚜렷이 해왔습니다.
키가 작은 자가 그림자를 크게 던진다. 그림자가 켜켜이 쌓여가며 토트넘의 전략은 손흥민이 얽히고 설킨 실에서 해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은 마치 팔과 다리를 움직이는 신호탑처럼 팀원들과 상대방을 동시에 조종했습니다. 팀이 위기에 처했을 때 손흥민은 더 큰 의미에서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펼쳤습니다. 라커룸에서 그의 목소리는 박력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말은 깊은 사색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이고, 그의 모습은 선수들에게 자신감과 안정을 불어넣어 주었을 겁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눈에 비친 건 이 한국 선수의 무한한 가능성과 그를 둘러싼 팀의 동질감이었습니다. 세기의 복병, 반 더 바벤이가 투입된 순간 그의 왼발에서 시작된 장밋빛 슈팅은 상대팀의 골망을 가르며 경기의 판도를 뒤집었습니다. 그것은 손흥민의 선구적인 리더십이 팀의 승리로 이어진 순간이었고, 그의 리더십은 마치 조용한 바다 아래 강인한 파도처럼 팀을 밀어올렸습니다. 승리의 그림자 속에서도 손흥민의 눈은 다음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며 동시에 그의 스트라이커로서의 영역은 더욱 넓어졌습니다. 그가 나아가는 길은 이제 우리 모두의 기대와 함께, 그리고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속에서 이어질 것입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발걸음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는 도전과 기적의 순간들을 계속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어서 그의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펼쳐지는 기적의 순간들을 기대하며 그를 지켜볼 것입니다. 손흥민의 불굴의 정신과 그 옆에서 매서운 투혼을 펼친 루턴타운. 둘의 이야기는 영화 한 편을 닮았습니다. 그, 바로 손흥민 주장의 존재가 팀의 흐름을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이번 경기에서 그림자처럼 모든 곳에 스며들었습니다. 그가 펼친 안정된 전략과 매 순간, 매 터치마다 눈에 띄는 그의 예리한 분석 능력은 팀을 단 하나의 유기체로 만들어 이 고비를 넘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토트넘이 그 돌풍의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한편 루턴 타운은 자신들만의 스토리를 써가고 있었습니다. 이 작은 도시의 팀이, 아니, 이 도전자들이 영국의 가장 높은 무대, 프리미어 리그에 선 것 자체가 이미 기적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루턴 타운은 꿈을 꾸며 그 꿈을 따라갔고, 결국 그들은 최상의 무대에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들의 꿈은 손흥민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부 리그에서 시작한 이들과 프리미어리그의 스타, 손흥민 간의 만남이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선 무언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를 넘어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도전하고 꿈을 이루는 이야기입니다. 루턴 타운과 손흥민, 이 둘의 이야기가 만나며 우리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합니다. 도전하라. 그리고 꿈을 향해 나아가라.